안녕하세요. 정승진 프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골프 스윙에서 내 머리의 위치나 머리의 역할, 머리의 움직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흔히 얘기할 때 머리는 내 몸에서 가장 무거운 부분 중 하나라고 얘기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내 몸의 무게, 뭐 중심 역할을 해주기도 하고, 그리고 일상생활에서도 그런 안정성, 뭐 균형성 같은 부분과 굉장히 관련이 깊은 부분입니다. 골프 스윙도 마찬가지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그런 이유들 때문에 골프 스윙에서도 머리의 위치나 뭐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골프 스윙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클럽으로 원을 그리는 동작을 하는 게 골프 스윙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원을 그리는 동작의 중심 역할을 해주는 게 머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머리의 위치나 머리의 움직임, 머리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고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그런 부분 한 번 더 점검을 하고 도움이 될 만한 부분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머리의 위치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클럽을 막론하고 내 스탠스 중간에 머리가 위치하는 게 가장 뭐 기본 기초가 되는 머리 위치입니다. 그러니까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보통 스탠스 중간에 볼을 놓고 치기 때문에 머리의 위치와 볼의 위치가 같은 선상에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 상태로 어드레스를 하고선 공을 치게 되면 자연스럽게 위에서 밑으로 약간은 내려치는, 뭐 찍어치는 다운블로우의 이런 스윙의 각도가 나오게 되고요. 드라이버나 뭐 삼 번 우드, 뭐 롱아이언, 뭐 유틸리티 하이브리드 같이 좀 긴 클럽 같은 경우에는 공의 위치가 조금 더 왼쪽으로 가게 되겠죠. 스탠스 중간에 머리가 위치하고 있지만 공의 위치는 약간 왼쪽으로 가서 어떻게 보면 공이, 아, 공보다 머리가 조금 더 오른편에 위치한 상태로 어드레스를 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스윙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조금 더 완만한 각도로 다운스윙이 내려오게 돼서 조금 더 뭐 쓸어친다거나 아니면 좀 밑에서 위로 좀 올려치는 상향타의 각도로 공을 치게 되는 각도가 좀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어드레스 하는 일은 거의 없기는 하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리면, 스탠스를 한 상태에서 공의 위치를 굉장히 오른쪽 끝으로 극단적으로 오른쪽 놓게 되면 공보다 머리 위치가 좀 더 왼쪽에 있는 상태로 어드레스가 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는 자연스럽게 클럽을 들어서 스윙을 하게 되면 굉장히 가파른 각도로 스윙이 내려오게 돼서 어떻게 보면 너무 과도하게 좀 찍어치는, 어, 너무 과도한 다운블로우의 어, 샷이 나오게 되고요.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를 하자면 내 머리 위치와 볼의 위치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공을 치는 각도, 뭐 다운스윙 각도라고 해야겠죠. 뭐 찍어 치느냐, 좀 쓸어 치느냐, 아니면 드라이버 같이 좀 밑에서 위로 올려 치느냐, 이런 스윙의 각도나 이런 부분이 달라진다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머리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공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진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특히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골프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에게서 많이 나오는 실수입니다. 보통은 이제 칠 번 아이언으로 처음에 스윙을 배우실 때는 공의 위치도 가운데, 머리도 가운데, 어, 스탠스 중간이기 때문에 공을 어떻게 보면 바로 위에서 내려다보는 시선으로 어, 연습을 하게 되실 겁니다. 이 상태로 계속 연습을 하시다가 어느 정도 스윙이 익숙해지시면 이제 드라이버를 어, 배우시게 되는데요.
드라이버는 공이 왼쪽으로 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뭐 공보다 머리가 좀 더 오른쪽에 위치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공을 바라보는 시선이나 이런 각도도 달라질 수밖에 없는데, 처음에는 이런 시선들이 약간 어색하다 보니까 칠 번에 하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공을 위에서 내려다보려고 어드레스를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몸의 균형이나 어드레스 이런 밸런스가 망가지면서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 어떻게 보면 밑에서 위로 좀 올려치는 스윙을 해야 되는데, 이런 시선에서는 공을 올려치는 스윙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드라이버로 뭐 찍어치는 스윙을 한다거나 뭐 쓸어치는 스윙을 해서 공이 굉장히 안 뜨고 멀리 안 나가는, 그리고 또 스윙까지도 좀 잘못된 방향으로 바뀔 수가 있겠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골프공의 로고를 바라본다는 느낌을 좀 기준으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칠 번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골프공의 로고가 어, 정면으로 어, 올라와 있어서 그 로고를 바라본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는 게 좋고요. 드라이버나 삼 번 우드 같이 좀 긴 클럽 같은 경우에는 골프공의 로고가 옆면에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 공의 로고를 바라본다는 느낌으로 어드레스를 하고 머리의 위치, 뭐 이런 시선들을 연습해 주시는 게 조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앞서 이제 기본적인 머리의 위치나 머리의 역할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조금 응용을 하자면 조금 더 발전적인 방향으로 좀 응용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 내가 좀 낮은 탄도나 높은 탄도의 샷을 하고 싶다고 가정을 했을 때 평상시와 똑같은 어드레스를 하지만 머리를 살짝 오른쪽으로 기울어, 어, 기울어뜨려서 어드레스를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조금 더 완만한 궤도로 공을 좀 쓸어치는 각도로 다운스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공은 조금 더 높은 탄도가 나오게 되고요. 반대로 조금 낮은 탄도의 샷을 원할 때는 머리를 살짝 왼쪽으로 어, 기울어뜨려 주게 되면 자연스럽게 밑, 위에서 밑으로 조금 더 어, 강하게 어, 찍어치는 스윙이 나오기 때문에 가파른 다운스윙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낮은 탄도의 샷을 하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해보자면 탑핑이나 뒷땅을 좀 많이 치는 분들도 이런 부분을 잘 어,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탑핑볼을 많이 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자꾸 이제 걷어 올린다는 얘기거든요. 공의 중간 위에 부분을 친다는 게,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 고개를 왼쪽으로 기울어뜨려서 조금 더 가파른 다운스윙이 되게 만들어주면 조금 더 찍어치는 어, 각도로 탑핑을 줄일 수 있을 거고요. 반대로 뒷땅을 많이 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고개를 약간 더 왼쪽으로 기울어, 아, 오른쪽으로 기울어뜨려서 조금 더 완만한 다운, 어, 다운스윙 궤도를 만들어준다면 뒷땅을 줄이는데 분명 효과적일 겁니다. 그리고 머리의 위치 같은 경우에는 몸의 회전에도 많은 영향을 주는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스윙에 올라가서 이렇게 좀 엎어치는 스윙이라고 그러죠. 깎아치는 스윙을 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고개를 살짝 왼쪽으로 어, 기울어뜨린 상태로 다운스윙을 하게 되면 아마 그런 부분을 좀 교정하는 데 분명히 도움이 될 거고요. 반대의 경우와 같은 경우 백스윙을 들었다가 어, 팔로만 다운스윙을 내려서 클럽이 너무 안쪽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밀어치는 궤도라고 해야겠죠. 이런 스윙을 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고개를 약간 왼쪽으로 기울어뜨려서 스윙을 하게 되면 조금 더 몸의 회전을 도와준다거나 해서 조금 더 좋은 다운스윙을 하는데 효과가 있습니다. 머리의 위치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볼 위치하고도 굉장히 관련이 깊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참고해서 그런 나의 스윙의 문제점을 교정하는데 이용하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머리의 위치를 바꾼다는 건 어떻게 보면 시선도 바뀌는 거거든요. 시선이 바뀐다는 거는 좀 위험 부담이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시선이 바뀌면 이런 스윙의 전체적인 모든 것들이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약간의 위험 부담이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머리 위치를 조금 조정한다는 거는 너무 많이씩 바꾸실 필요는 없고요. 정말 조금 조금씩 바꾸면서 이런 나의 스윙의 변화를 좀 연습해 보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뭐 스마트폰이나 아니면 주변 사람의 도움, 뭐 프로나 강사나 아니면 뭐 지인분들한테 도움을 얻어서 이런 스윙의 변화를 좀 면밀히 관찰하면서 머리의 위치를 조정하시는 게 조금 더 효과적인 연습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여기까지 골프 스윙에서 머리의 위치, 뭐 역할, 움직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스윙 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